롤CK의 top line으로 참석한 종익이 첫 번째 게임은 잭스로 carry했지만 두 번째 게임은 제이스로 버스를 탔다. 그렇게 첫 번째 CK는 승리하였고 mid 원딜을 교체하고 재경기를 한다. 종익이는 이번에도 carry할 수 있을까?
아, 오케이. 그냥 말하게 박투신 말만 들으면 돼. 그냥.
아, 오케이, 투신이 형.
게임만 해. 형 physical만 해, 둘 다.
아, 가보자, 가보자.
야, 현진아 내려와.
나 증명하게 해줘, 투신. 나 진짜 억울해서 두 번째 판 빼고 그 솔킬 따인 건 인정할게.
아, 가자 가자.
내가 쌌어, 지렸어.
나랑 투신이랑 다 해줄게.
어.
나랑 투신이랑 다 해줄게.
해줘, 제발.
아, 해줘 해줘 한 번만. 오, 아예 그거였어.
자, 일단 머리통 자를게, 일단.
게임 불가능했어.
머리통 잘라.
아, 일단 머리통 자르고, 리신 자르고, 내가 봤을 때 이제 직스 할 것 같거든, 솔직히 많이 이제.
직스 자르고 싶다.
직스 나쁘지 않다.
직스를 닫는 게?
저 이러면
좋다. 직스 ban하자 그러면.
오, 직스 ban하고 캐틀 먹으면 좋겠다. 캐틀 가자.
얍.
아, 여기 팀 재밌겠다.
여기서 2, 3pick에 내가 봤을 때 일단 찬기 형님은 내려가도 될 것 같고.
응?
아, 탈리아네.
탈리아 뺏어 먹네.
아, 야, mid 탈리아 아닌가?
아, 정글 탈리아네.
정글인가?
아, mid 탈리아 못해 못해.
정글도 한다.
mid 탈리아 한 번도 못 봤는데?
맞아. 경미 형도 해.
아, 이거 노틸 레오나 하나 뽑아야 되는 거 아니야?
mid 탈리아 못해.
나는 근데 상대가 노틸레오나 하면 나 마오카이 한단 말이야.
그러면 나 럼블 줄래?
저기
그냥 나 럼블 할게, 그냥.
럼블 좋은데?
상품 요네 받고 아칼리 르블랑 ban하려 하거든.
럼블 녹턴으로 한 명 억까하자, 투신아 인정?
아, 럼노 가자, 럼노.
아,
야, 여기는 top 정글이 잘 맞는다. 저긴 기싸움 하던데 계속 씨발 뭐 해야
아, 그래도 뭐 호흡이
그래?
된다 안 해야 된다 하면서 뭐
좋잖아, 이게.
아니,
그러니까 이제 레오나 마오카이 다치면 뭐해?
그러네.
라칸 하나 그러면?
알리스타.
알리야, 오케이.
요네
아니면 top을 몰라서 이게 이렐도 맞아.
난 솔직히 이렐리아 요네 이런 거 자르고 싶긴 한데 이렐이 요즘 체급이 좋아서.
이렐 요네 두 개 딱.
요네 잘하자. 요네. 이레는 안 할 것 같아.
요네 그리고 돌렸어.
근데 민교 mid도 하긴 하지 저거 탈리아.
아, 민규 mid 해.
상대가 선픽이야.
탈리아 해.
아, 절대.
아니 하지 그래도.
그래도 우리 SLL 때 탈리아 쓰긴 했어. 그래도 민규 우리 시켜주긴 했어.
아, 그래?
하긴 하네.
시켜주긴 했어. SLL 할 때.
정글 AD 하나 ban해도 되고 차라리 그럼.
뭐 할만한 게 뭐 그부 이런 거 아니나 이제 근데?
그러면 그러니까 할 게 딱.
근데 맛있는 AD가 없긴 하다. 그나 비에고 할 듯 할 거면? 비에고 그브?
비고 잘 못하긴 하던데 배달도.
난 비에고 할 바에는 나 그냥 차라리 나 이렐 자르고 싶긴 한데 김민규 이제.
그래서 나도 차라리 그게 나은 것 같아.
그럼 그냥 이렐 자르자. 그냥 mid 자르자 그러면. 그럼 mid 자르자 확실하게.
아, 그러니까 내가 나중에 썼을 때 나도 불편해 이렐은.
아, 확인.
아, 오케이 오케이.
맞아. 럼블이니까 확인. 더 잘할 수 있는데.
나 이거 아칼리
칼.
파끄라가스 인터뷰.
나는 상관없어.
아, 네 형. 탈리아인데 아칼리 괜춘?
그럼 아리 아니면 아칼리.
나는 아리 쪽이긴 함.
나도 아리긴 해.
아리 하자 그럼. 아리 하자.
왜냐면 이거 조합 너무 빡세. 저거 탈리아 노틸 그라가
어, 아리 하자 아리.
아리 레오나 뭐 할 거임?
아칼리.
알리는 쌀 때문에 좀 빡이잖아.
아, 근데 솔직히 3AP라 알리는 솔직히 일단 캐릭이 구렸다고 생각하고 레오나 안 돼?
레오나 돼. 레오나 할까?
탈리아에서 레오나가 좋잖아 이거. 탈리아가
그냥 레오나가 제일 좋아
레오나 할게.
좀 더 하는 게.
보이는데 그냥?
레오나 할게.
왜냐면은 마오는 가다가 그거 당하니까. 나 좀 잘 보지 투시나 근데.
아, 여기.
아, 근데 게임 아니 근데 확실히 요즘 아니 내일도 롤시키 할 거지 형. 근데 내일 떨어지는 사람들 주워가지고 할 거지.
<laughs> 몰라 왜.
<laughs> 아니 롤시케이를 매일매일 하니까 사람이 달라지긴 했다 근데 이게.
아, 형 좀 잘 보지 근데 뭔가 다. 아, 좀 늘었어 지금.
어, 야, 밴 pick도 잘한다.
이거 다 보여 저 ban pick이.
아, 그러니까 이게
좀 보여.
아, 인정.
판테온 정글, 판테온 정글.
여기 존나
야, mid 탈리아 맞네.
빵근 가자 빵근.
하라 해.
<gasps> 탈빵이네.
오케이.
나도 아래 와드를 발라야.
나 ward 필요한 좀 말해줘.
아, 근데 이거 위바주는 게 낫나 투샤? 이거 위바주는 게 낫잖아 그치?
아니야 그냥 아래 ward 하는 거 아래 ward 해. 아래 ward 쓰는 게 나아. 아래 이런 데 쓰는 게 나을 듯?
아, 오케이.
들어오는 것만 보면 돼가지고.
나 나중에 쓸게 저거.
좋을 것 같은데?
아, 지금 쓰라고?
아, 그냥 빠르게 쓰는 게 나을 수도? 그냥 좀 이따가 한 1분쯤에.
오케이.
아, bottom이다 bottom이다.
여기 있다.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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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아, 아까 내가 아까 1분에 쓰려고 했는데 바로 박으라 해가지고.
이런 오케이. 아, 근데 괜찮아. 어차피 인벨 어디든 올 수 있어가지고.
일단 피 많이 갈아놨고.
좋고.
제 노플.
벌써?
나랑 같이 풀 빠졌는데 나만 때리고 나 풀피 돼.
이랩 주자? 응.
물량 먹으면.
어차피 부시 먹혀서 어쩔 수 없어.
부시 먹혀서 이거 줘야 되겠다.
응. 응, 줘.
거리 안 주면.
괜찮아.
할래야
어차피
미드 한턴 살짝
웬만하면 내려가겠다.
녹턴 위로 가니까.
찔러볼게, 형. 그치?
어차피 녹턴 위로 가니까.
어, 좋아.
천천히 하자.
네, Q 찍었고.
응.
<clears throat> 와드가 여기 있네. 쏘리.
상대 칼부시하기면 위에서 아래겠다, 무조건.
아, 위에서 아래, 위에서 아래 보였어.
여기야.
우리 딜교 너무 빡으로 하면 안 돼.
응?
뭔 말인지 알지?
뭔 말해?
상대 정글 올 거라.
아이고야.
막타만 치면 당겨져 이거.
어, 쉣.
응?
대포가 있어서.
상대의 집.
오케이.
응.
됐어, 이러면 자리자.
이렇게 여기서 당겨 먹자.
응?
안 되겠다.
나 상대 칼날 이거 하고 싶긴 해.
미드 라인 박아놨고 나 집.
나오면.
해도 돼.
해도 돼. 나까지 내려가줄 수 있거든?
오케이.
나 지금부터 내릴 생각할게 그냥.
확인.
난 미드 간다. 다시 가야 돼. 지금 보인다?
아, 나 가는 중. 어. 우리
보인다.
갈게.
빵태형 붙을 수 있어 이러면.
아래 텔 없는 거고 형.
빵태형 붙을 수 있어.
먹고 있어봐.
응?
여기까지.
노플, 노플, 노플,
아, 나
빵태형, 빵태형, 빵태형.
노플.
팡태형부터 봐도 돼. 팡태형 봐도 돼.
이거 내가 먼저 올라가긴 해.
아, 봐도 돼. 봐도 돼. 형 이거 먹어도 돼.
내가 먼저 올라가긴 해.
아, 먹어, 먹어, 먹어.
얘 풀 없다.
어.
얘 풀 없어.
나 빠질게. 여기 판테온 살짝 칼날 쪽 들어왔거든.
나 이거까지 들어갈게.
이거 내가 칼날 체크해줄게.
좋아.
칼날 지켜주면 좋다.
그럼 나도 집 가야겠다.
안 먹어, 안 먹어.
상대도 집 타임이야, bottom.
안 들어왔어. 나도 집 갔다 올게 이러면.
응?
탈리 안 보여?
아마 집 가긴 했을 거야. 탈리야 여기. 오케이, 좋다 이러면.
뺄게, 이러면.
응.
어, 그거 해도 되긴 하거든 형.
뺄 수 있나?
아니야, 아니야, 할게.
오케이, 오케이. 형 본다.
상대
그라가스 볼게, 그라가스 볼게.
얘 풀 쓰겠다. 글가 풀 있어.
윗무빙, 판테 윗무빙, 판테 윗무빙, 판테 윗무빙.
글가 풀 있어. 어.
오케이, 나 잘하긴 했.
다 못 가.
응? 잡은 거 같은데?
잡긴 했겠다.
나이스.
끝. 끝.
아, 풀 생각할게.
노틸 같다. 뺄 수 있어?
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너무 깔끔했다.
상대 미드도 끝났어 진짜.
응.
응.
얘 프리 파밍까지.
뭐야, 게임 끝났는데 이거 그라스 텔도 없는 건데 이거?
bottom 1대1이야. 노틸이랑 나랑 여기 위치 똑같아. 왠지.
나 턴 좀, 한 턴 느리긴 해.
오케이.
먹었어?
노틸 이제 어디 갈 수 있고 조심해.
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나 이번 여기서 집 찍을 거야.
이러면 형 가도 돼. 이러면 가도 돼.
응.
아니야, 갈게.
저 보인다. 아.
레드 먹는다.
배틀 한번 받아 먹어.
<clears throat>
상대 집 타임 안 잡았다, 니는.
어.
야, 탈리야, 이거 먹으면 6이야. 이거 먹으면 6 궁 생각해야 돼, 우리.
안 그러면 진 좋담.
빵태 노궁이고.
나 하나 받아먹을 수 있을 듯?
응. 이거 top 올라간다 판테.
궁은 없어.
판테 궁 없는 거 아니야 근데?
궁은 없어. 궁은 없어.
어.
판테 top, 판테 top, 판테 top.
근데 빼야 돼. 궁은 없어. 빼.
이거 탈리아도 6렙 이거
판테 top, 판테 top 빼야 돼.
오.
거야.
빼줘, 빼줘.
무빙, 오, 무빙 보소? 나이스, 나이스.
됐어.
나이스.
나이스.
레오나 top 오면 레오나 top 떼면 된다 이거.
좋다. 간다. 그냥.
라인 밀고 빠지면
그라가스
글가 풀 없거든?
돼.
풀 있어?
응.
풀 없어.
나 궁 20초.
그냥 내가 먼저 살게 뭐.
아, 해도 돼, 해도 돼.
Top 노궁이야.
그냥 박아도 돼.
Top 노궁.
판테온도 노궁이야, 노궁이야. 얘 여기 와드, 여기 칼레 와드.
확인, 봤어요. 야, 용 줘, 용 줘.
야, 용 치고 있나 보다.
살았어, 살았어. 풀 안 써도 돼.
응?
풀 안 써도 돼. 어, 죽네 이게?
죽었는데?
아, 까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풀 쓸 걸 그랬네.
아, 죽어도 돼.
근데 뭐 괜찮아. 라인 바뀌니까.
어, 이거 타격 없어.
응. 나 와드 나왔어.
풀 아끼는 것도 괜찮아. 아, 근데 이게 죽네, 씨발.
미드에 와드 해줄게.
와, 이게.
노틸 조심.
이러면 다시 라인 초기할까요?
이거 그라인, 오케이. 그거
응, 바꾸자.
나 라인 다 이거 받긴 했어, 일단.
하고 내려와. 오케이.
나 일단 top 달리는 중.
나 상황 개 좋거든?
야, 라인 지워지겠다.
나 미드에 텔 쓸게.
그래가 노플?
나도 top 가고 있어. 이거 녹턴 혼자 가서 할 수 있겠다.
나 미드에 텔 쓸게.
못 보여주긴 한다 근데 형 나 못 보여줘.
시야가 없어. 시야 없다. 시야 없다. 시야 없어.
미드
시야 없어.
녹턴 파란 걸로.
텔슨데.
이게 보여주긴 했어.
나 미드에 텔.
됐다, 됐다. 보여, 보여, 보여. 해, 해, 해. 녹턴이랑 있거든? 아, 빨리 잡아야 돼, 일단. 빨리 잡고, 잡고
그냥 잡고 죽어라 그냥 형. 잡고 죽어 그냥.
아, 씨댕.
죽어야겠다. 노틸, 노플?
노플 노플?
아, 노틸 있어가지고.
응.
Not bad, not bad. 야, 야, top 조심해, 판테요.
난 상관없고.
까비.
근데 궁 없어, 그리고.
형
나도 이거 돈, 나 어차피 궁
미드
작발 먹으면서 눈치
돌면,
라인.
보던가.
아, 시간 끌면 좋아, 얘들아. 궁 30초. 야, 쳤다, 근데?
어, 맞아. 어, 갈게.
나 내려갈게 나도 지금부터.
나도 갈게.
어.
야, 이거 싸움 보자 이거. 나 그냥 텔 찍을게 이거.
어, 여기 밀렸어. 나 가는 중.
야, W 받았다.
응, 일단 가고는 있어.
나 바로 볼게.
아.
이 빠졌어?
어, 노틸 점프, 점을 잘못 썼다. 와봐.
여기 내려가 봐도 내려가
야, 노플, 노플,
녹턴
봐도 돼 봐도 돼 봐도 돼 봐도 돼.
판테온 노플, 판테온 노플, 판테온 노플.
잡아, 녹턴 잡을게, 이거 와. 한대 잡아, 일단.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다 잡았다.
야, 여기 봐봐, 여기 봐봐, 예, 그라가스.
이거지.
야 그라스 야
어, 봐줄게, 봐줄게.
그라가스, 오케이, 그라가스.
풀어 붙긴 한데 끝인 듯?
못해,
이러면
여기까지 끝, 끝,
못해.
끝인 듯?
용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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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해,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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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응, 오케이.
용해, 용해.
아, 본대로 가, 본대로 가. 캐트 꺼져, 캐트 꺼져.
어, 우리 내려갈게.
아, 넵.
아, 이거 지금.
갈게요. 사랑해, 우리 윤정이 형!
아, 김민교가 던지?
미쳤다!
그래, 이 쓰레기 같은 놈들, 이걸 나를 정치?
근데 김민규가 병신인데 이거?
어?
뭐 미드 차이라고 미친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게 원딜 차이 이지랄하고 있니?
야, 야, 강한 미드가 정글을 만든,
숟가락 같은 년이, 어?
야, 동호가 빼자.
뭔 소리야? 정글이 강한데 top이.
응, 빼자.
<laughs>
그래.
탈레 아래였다고?
응, 내가 다시 풀어줄게.
예, 빨리 안 해.
어.
오케이 오케이.
어, 탈리야 저기 있어.
이러면 top 타워 깨면 하겠다.
노틸은 안 보였는데 아마 이쪽에 있을 거야.
난 안 죽어, 이번 판. 나 뭐 쳐봐.
이거 노톤 나랑 이쪽 뚫어주자, 한번. 난 바쁘다.
나 근데 집 가긴 해야 돼.
난 안 죽어, 나 안 죽어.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럼 나 와드 하나만 해줄게.
얘네 나 못 노려.
올린다, 올린다. 이거 유충하자.
응?
진 미드.
나 그럼 bottom 밀고 텔로 붙을게.
자,
어?
top 잡았다 이거.
어이.
근데 top에 판테온 갔어.
요.
지금 갔어.
야, 올라간다, 올라간다. 노틸이랑 다
어, 지금
다 올라간다, 다
올라가, 투신이 형.
노틸이랑 판테온 갔어.
올라간다. 야, 기다려, 미드 기다려, 미드 기다려.
받았어 받았어. 별가 노플?
어, 기다려, 기다려.
아, 형, 좀 분분 좀 하지 마.
아,
우린 알아서 잘해.
<laughs> 이거 아래쪽일 거야.
알겠어.
아 상관없을 듯?
어, 얘네 완전 버리는 무빙이야. 아, 탈리아 top, 탈리아 top, 탈리아 top.
아, 내려, 내려, 레오나 내려.
내려가, 캐트.
응. 나 이러면 미드 갈게, 다시.
응.
아이브다.
쟤 뭐야 이거?
미드 밀자, 미드 밀자. 그리고 이거 털어 다. 여기 다 있어.
별가 bottom 뭐야 이거 씨발.
<laughs>
아까 이거 예?
거기 있어봐.
그럼 나 미드 때린다, 이거 봐줘.
레오나. 어.
어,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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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응.
벨타 지금 죽었는데?
나 top은 좀 세게 밀게.
아, 타워만 깨, 종호가?
아
응.
탈리아, 탈리아, 탈리아 노틸.
타워만 깨, 타워만 깨고 빼.
깼어.
Mid, mid, mid.
이거 bottom에서 올라갈 수 있어. 위로 빼야 돼 위로 빼야 돼.
타워만 깨고 빼야 돼.
응.
어. 아, 내가 죽겠는데?
위로 빼야 된대. 근데 못 빼겠다.
아, 이건 못 빼.
갔다, 갔다. 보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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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내.
죽었는데?
다 죽어.
이거 mid 하려고 하면 이거 그냥 형 궁 받고 싸울 생각도 하자. 이거 아리 포지션 좋거든 나랑.
아, 좋아.
그냥 3대5 할만하거든 진짜로.
얘 탈리아 노마나야, 탈리아 노마나야.
이거 미드 하자 해서 한 거라, 내가.
궁 써, 궁 써. 그치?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나이스.
어, 럼블궁 깔린다, 이제? 나 싸워봐.
나이스! 잘 깔렸다.
다 잡았다, 다 잡았다, 다 잡았다.
오케이, 와, 미쳤다.
나이스!
와, 미쳤는데?
어.
야, 따라와, 따라와, 한 번 더 돼. 한 번 더 돼.
그냥 윤종이 형 우리가 맞았다니까!
얘 궁 없지? 내가 쳤을 아, 까비.
기다려, 슬로우, 슬로우. 안 되겠다.
여기까지,
아, 얘 그래가 노플이야, 그래가
까비, 까비, 까비
끝.
노플.
됐어. 용준비, 집 갔다 용준비, 집 갔다 용준비.
얍!
응.
아니, 근데 이거 미드 하자 해가지고 지금.
근데 궁 나 있을 때 하는 게 나을 듯? 절대 안 질 듯?
응, 응.
모았어.
나 궁 있으면?
나 40초.
어.
방금 무리하지 말 걸 그랬다.
난 희영이 오더 들었을 뿐이야.
아이, 무리해도 돼.
아, 타워 밀만 해가지고, 타워를 밀어가지고, 근데 괜찮아.
상태가 있잖아.
괜찮아.
맞아. 타워 밀어서.
먼저는 안 칠 거야, 우리.
나도 궁이 없어가지고.
아, 그냥 시야만 해.
나도 궁 없어.
먼저 치지 마, 먼저 치지 마. 그냥 와드만 해줘, 와드만 해줘.
천천히 하자, 천천히.
나 궁 30초.
미드 푸시하고 갈게.
아리가 bottom 가는 게 나을 듯? 나 테레서라도.
응, 지금 뭐 안 할 거면 그냥 사이드 가자.
아, 그냥 이번에 형 궁 몇 초인데 이거. 아, 그냥 이번에 치자.
20초, 20초, 20초,
이거 한라인
나 궁 있어.
20초.
나 궁 있어.
밀고 치자. 이번에 이거 한라인 밀고 치자 그냥.
앞라인 밀게.
아, 그라인 밀고 쳐, 그라인 밀고 쳐.
아.
어, 이 라인 밀고 칠게. 한테 올라갔다. 쳐도 돼.
나 빵태 궁 없어.
이러면.
어, 반테 top이야.
지금 쳐도 돼.
이거 주는 무빙이다 이러면.
생각까지 나 지금.
지금 쳐, 지금 쳐, 지금 쳐.
아리 내려갈, 아, 아리 올라갈 생각해도 될 듯?
나 올라갈 생각할게. 치고 있어봐.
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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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다.
나 올라갈게.
아.
쳤어?
레오나도 지금부터 올려 그냥.
응, 나 올릴게.
꽃 한 송이 딱 주워주고.
나 와드 하나 남겨놔서 아타칸에
나 이제 미드 갈게요.
아.
박을.
노틸도 딱 여기 있는 거 봐주고.
응. 네, 여기까지 할게, 와드.
탈리아 궁 조심하고.
노틸 없으니까.
어, 거기까지.
이거 이번에 칠 생각 한번 할까? 그냥 아니면 위에서 미다에서 한번 쌈 봐도 되고. 내가 너무 여기까지 시야 뚫자 이거.
근데 여기 시야 다 지우긴 했어.
아,
기다리고 있다.
야,
이거 보고 싶은데
어,
여기 있다.
이거.
갈게.
야, 미드 와볼래, 이거?
어, 너 아리도 와봐.
탈리아 이거 노려볼래?
아, 아리는 텔탈 생각해볼래?
나 가는 중이야 이거.
텔 볼게.
응. 나 지금 가는 중.
탈리아 볼게, 나 탈리아.
아.
나 텔 왔는데 혹시 돼?
어, 탈리야 봐.
아니, 형
텔 왔다 혹시?
어, 나 여기 박았어.
안 해도 돼.
여기, 여기, 여기 텔, 여기 텔 왔다.
형 안 해도 이겨.
안 와도. 판테온 타길래 탔어.
응.
나도 판테온 타길래
그냥 끝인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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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탔어.
듯 이러면?
끝. 이게.
이러면 내가 top, mid,
아리탑, 아리탑.
Mid,
mid,
Mid, mid, mid, mid,
mid, mid,
mid, mid, mid, mid.
mid.
mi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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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d.
야, 뭐야. 아, 왜
저건 죽은 것
풀 없어?
앞대시야?
뭐야, 이거.
같은데.
아, 앞대시. 아, 실력 차이 보여준다고 깝친다, 또.
풀 써보던지.
야, 불 쓸게.
아, 나 텔 찍을게 형 이거.
한
나 맞아줘.
아, 텔 찍, 이거 싸우자 형.
맞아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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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줘. 어, 가줄게, 가줄게, 가줄게.
나 됐어. 끝이야.
해봐, 해봐, 해봐. 계속 해봐.
와봐,
끝내, 끝내, 끝났어, 끝났어.
다 빨았어, 얘들아.
와봐, 와봐, 와봐.
다 빨았어.
아이.
잘했어.
다 빨았어.
빤 거야, 종우가?
어?
빤 거였어?
빨았지, 형.
이거 할게, 이거 할게.
빨 거 아니야, 형?
잡았어, 잡았어.
나 억울해? 윤종이 형?
이거야.
이거야.
이완이었으면 뒤졌어. 알잖아, 윤종이 형.
이게 팀이지, 이게.
어?
이거 바로 치던가 이거 바로 그냥.
여기까지.
응.
할 거면 지금 바로 텔틀도 와야 돼.
우리 피 상태가 어때? 나 일단 뛰는 중.
피가 좀 애매하긴 한데.
피가 좀 없는데.
근데 애매하긴 해.
아리는 필요 없을 것 같은데?
근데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럼 치지마
애매하면
애매하긴 해.
치지마.
안 하는 게 맞아.
그냥 레드 먹고 끝내자.
무리해서.
오케이. 아, 그대로 용 보던가.
할 거면 미드 한 턴을 더 하면 안 됐어. 용을 하자, 그냥.
좋으냐.
어, 미드를 밀어가지고.
미드 한 턴을 더 해서 우리가.
나 미드 말게.
캐틀 미드 가. 캐틀 미드.
어?
어.
이번에 한번 올라갈게. 그냥 칠 생각 한번 하자 이거. 다 시야
나 이거
응, 약간 통만 하면서 불러도 되고.
싹 밀고. 어.
미드 일단 먼저 선push 해봐.
올라가. 응. 캐틀 미드로 가, 캐틀은.
어.
걱정하지 마. 그런 건 내가 알아서 할게.
한번 올라갈게 그냥.
형.
그래.
그런 건 괜찮아.
아, 이거 좀 선 넘긴 하는데 이거 윤종이 형
말하는 게.
선
근데
이거 살짝.
넘는다, 진짜.
아무도 없긴 한데 해도 되는 거야?
혼내줄까?
아, 이거 이만이 지금 너무 선 넘은 것
나도 텔 있어.
할래 그냥?
같은데 이거. 여기까지 지르자 그냥 이거.
이런 데 텔 타도 되고. 어,
아, 안
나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텔 가능해.
야, 씨.
어, 이게 뭐야?
아, 뭐해 진짜.
아.
어.
참을게.
어, 참아.
노잼으로 할게.
뒤에 다 있을 거야.
노잼 좋다. 내가 bottom 갈게. 나 텔로 볼게.
밑에 선푸시하고 와.
아, 여기까지 다 질러도 될 듯?
어.
나 미라인 하나 할게, 이거 지금 오는
아, 16렙 찍었어.
아, 한 라인 하고
거.
아리
와, 한 라인.
어.
bottom 가면 될 듯?
어, 아래 bottom.
나 이거 앞에서 민다.
어, 앞에서 밀어. 위쪽 무빙만 치면 돼.
방금 집 갔어, 종호가. 방금 집 갔어, 애들.
응.
갔어? 응.
나 이거 핑크까지 오면은 그냥 나 그냥 웬만하면 그냥 쌈 온다 이거.
칼레브리 먹어도 응, 좋아.
치고 쌍각 보자, 이거.
아 이거 형 쳐볼래? 이거 칠만한데?
이거 탈리아 일로 올라오거든? 녹턴 살짝 볼래, 여기?
어, 갈게. 나 볼게, 나 볼게, 나 볼게.
캐틀 일로 와봐.
어, 나 글로 가는 중.
나 와드 텔 보고 있어.
아 이거 근데 너무 멀어 형. 이거 치자 그냥.
어, 하지 말자.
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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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자.
그냥 오면 하려고.
아 치면서 보자 그냥.
쳤어, 얘들아.
텔 와드 보고 있어.
어, 쳐.
판테온 미약인 하고.
야, 그거 원일 때 빼야 돼. 투신아.
어, 이거 너무 피 많이 나.
이거 여기까지 오면 쌈 볼 거야 이거 계속.
음.
나 top에 텔, 와드 한 번만 이 뒤쪽에 살짝 되나?
아 여기 열로 온다 이거. 나 이쪽 볼게 이쪽.
나도 없어, 이제.
아, 오케이, 오케이. 나 타워에 탈게, 오면.
아
어. 야, 그냥 우리 이거 초기화 시키자.
야, 온다?
어, 야, 텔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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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텔타!
야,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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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아니 쌈 보자 쌈 보자.
아, 나 얘 죽겠다.
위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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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쪽.
아, 진짜 맞종, 씨발.
아 이거 할만해 할만해 아리 할만해.
아니, 이거 여기 나 봐줬어야 되는데, 이거.
뭘 봐줘. 그, 판테온 궁 어디 있었는지 아는데. 뭐야, 쟤.
아 아리가 앞으로 딱 질러줄 거라 생각했는데 안 됐네.
아니, 맞종호.
아, 이게 CC에 다 맞아가지고 노틸 궁도 안 빠졌는데?
아, 근데 우리, 아, 근데 이게 너무 세. 이거 피 너무 갈렸어.
아니, 맞종호.
아니, 뭐야, 이거 왜, 아니, 싸움 기다려.
병신인데, 원딜 그냥, 얘?
아, 리셋 해준 다음에.
근데 이거 어떻게.
아니, 여기 아니야. 여기 나 봐준 다음에, 이거 봐주는 거 아니었어? 여기 내려가는 거?
아니, 리셋 해준
누가
근데
다음에, 아,
봐주는데?
오는 거 다 보이지 않았나 근데?
다 알았어, 우리.
그러니까 다 오는데 그냥
아, 다 보이는데 이거 왜 당하냐고.
아니,
판테온 궁 위치를
다 오는데 이게 당할 수가 있나?
싸움한다는 거 아니었어, 우리?
아니, 리셋 한다며.
아, 싸움을 딱 판테온 W를 안 맞아야지. 병신아, 원딜인데. 너 바보야?
아니, 근데 저기 근데 너무 플래시로 들어온 거,
아, 병신 아니야. 얘 판테온 여기 궁 떨어지는 거 아는데 판테온 W 맞으면 안 되지. 너 바보냐?
아, 이게 포지션이 너무 구렸어.
아니, 리셋하면 타워 어차피 다 먹히는데.
그냥, 아니, 애들이 일로 오는데 아래 포지션 잡으면서 해야 돼.
포지션은 그냥 병신이야, 원딜 얘.
아, 저 뭐야.
어, 그니까.
아, 쏘리?
그랬으면 커버가 되는데.
방금은 좀 쉬운 난이도 그거였던 것 같은데.
아니, 그니까, 판테온 원 오는데 그 원은 피해야지. 일단 한 턴. W 안 맞아야지.
오케이, 인정. 미안.
어, 아니, 뭐 당연한 걸 말하고 있어.
이게 돈을 얼마를 퍼준 거야, 이거.
이거 그 탈리아 노플?
걸려고 한다. 얘네 걸려고 한다.
어.
봐줘.
판테온 간다, 판테온 간다.
이거 웬만하면 그냥 그냥 앞으로 박아라 형. 차라리 그냥 박아야 돼.
어, 나 옆에 붙긴 했어.
야, 노텔 그래 방금 빠졌고.
나 뺐어. 나는 뺐어. 빼면 나쁘지 않을 듯.
이거 더 오거든 이거? 여기 살짝 봐주면서 빼야 될 듯?
봐주면서 빼봐.
아, 나 뺄게, 나 뺄게.
봐주면서 빼봐.
아, 나,
한 명 갔어 일단.
죽었어.
볼게.
아니, 맞종호 저 새끼는 진짜.
아.
아니, 포지션이 그냥.
형, 라인 그냥 대충 밀어줘라 그냥.
뭐지, 얘? 난 사봤네.
아, 근데 이거 진짜 너무하잖아, 종우가.
그냥 뺄 걸 그랬다, 내가.
아니, 난 살았잖아.
아, 진짜.
와, 이거 갑자기.
뭐 하는 거야, 진짜로.
그냥 나올 때까지. 야, 얘 게임 끝내려고 할 것 같긴 한데 이거.
일단 지켜보자. 일단 지켜보자. 일단 지켜보자. 일단 지켜보자. 지켜보자.
아 게임 안 끝냈네? 뭐야 이 새끼들. 아 욕막으로 귀한 탔구나.
아, 용한다, 용한다. 허허. 아, 좀 살아봐, 종우가.
그냥 이기는 게임인데 몇 번을.
이번에 아티칸도 빠졌을 거라 그냥 여러 시야 잡고 그냥 5대5 하자 다시.
아, 하긴.
형 궁도 다
아, 하자.
5대5 하자.
이거 어쩔 수
궁 있는 거 아닌가?
빨리 하자.
없어. 해야 돼.
5대5 하자, 이거.
어.
어.
내가 궁으로 열게.
아리 없는 거라서 그냥 들어가 줄래, 레오나?
나도 가는 중이야.
그냥 들어가 줄래? 그냥 여기까지 들어가 줘.
응, 이거 지우고 들어갈게.
어. 아니, 그거 지우지 말고 그냥 바로 들어가야 돼, 이거. 치고 있을 것 같거든?
용 쳤다?
음.
어. 그냥 죽어 싸워도 되니까 죽어 싸우자, 그냥 이거.
어, 나 싸움 볼게.
어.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나 가는 중.
어.
아리 멀어.
괜찮은데, 구도 괜찮아, 구도 괜찮아.
앞에 이거부터 잡아.
어. 아, 이거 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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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자. 아니, 이게 근데 딜이 안 되네, 이게?
아, 이걸 지네 진짜.
아, 이걸 줘야 돼?
와, 살았다, 이거.
아, 죽겠다, 이거.
아, 근데 방금 좀 아깝네. 이 선만, 와, 씨발, 빵태원 신이다, 이 사람.
와, 근데 한 번에 안 죽네, 저게. 노틸이.
아, 이거 진짜.
아, 열관리 잘했으면 이것도 잘했을 것 같긴 한데. 아, 열관리 좀 못했네.
아,
빵태 이 새끼 혼자 같긴 한데, 이거 한번 낙자 이 새끼 좀 막 들어오긴 하는 것 같거든?
어, 맞아.
어.
나 텔 있어.
오케이. 나도 간다. 이거
이거 봐줄래,
이거
봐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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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줘.
이거?
저거 쳐줄 수 있나?
아리텔, 아리텔, 아리텔.
어.
텔 탔어?
일단 나 가는 중.
야, 위에 탈려, 탈려, 탈려 봐줄래?
야, 이거 노플 노플. 야, 이거 진 노플, 진 노플.
탈리야 붙었어, 탈리야 붙었어. 잡아.
여기, 여기.
난 죽었다. 알아서 해, 얘들아.
이거 잡아, 일단.
방태현 도 있어. 방태현.
뒤에서 때려, 뒤에서 때려.
어.
내가 봐줄게, 봐줄게, 봐줄게. 때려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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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봐.
난 죽었다, 이거.
어.
여기 앞에? 앞에 봐줘.
어, 할만해?
종우가 딜 해줄 만한가?
어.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어.
나 일단 가는 중.
야, 그라가스 있어, 그라가스 조심.
잡아봐.
어, 할만해.
씨발, 다 했다.
잡아봐, 잡아봐, 잡아봐. 어, 나이스.
내가 다 했다, 씨발.
근데 형, 우리가 맞다, 근데.
와. 야, 일단 진 노플.
응.
그니까 노플?
야, 못 끝내냐 이거?
아,
돌아가서
못 끝내, 못 끝내.
일단 밀어볼래? 끝내지 못할 것 같긴 하거든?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끝내진 못해,
그러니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끝내진 못해.
여기 칠 때 20초면 끝나긴 해. 근데 이게 끝낼만 한 것
어.
아, 끝내지 말자, 끝내지 말자.
같긴 해.
그냥
아, 근데 이거
근데
정글 돌게,
역사각도
야,
정글 돌게.
나와서 애매해.
정글 먹고 그냥 바로 하는 게 나을 듯?
그냥 정글 털어, 그냥. 이거 우리 이거 칼날부리 먹자.
어. 근데 그거 웬만하면 내가 봤을 때 형 아리랑 잡을 생각하고 나랑 캐틀이랑 그 앞라인 해야 될 것 같거든, 내 생각에.
어, 그래 그래 그래. 럼블
캐틀 이제 상포 좀
그냥
아리라인 피해 그냥.
세거든?
아리랑 녹턴이랑 자리를 잘 잡고 해봐.
어.
그냥 아리가 약간 좀 크랙 포지션 느낌으로 가야 될 듯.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리는 형 돌아야 돼. 그리고 뭔 말인지 알지? 정면에 있으면 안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러니까 너무 이게 너무 자리 나 좋긴 한데 자리 이거.
똑같지.
응.
나 조냐도 있어.
뭐 지울게.
볼래 슬슬?
봐도 돼. 그냥 아무나 봐도 돼. 진 노플이니까.
그냥 캐틀로 쑥쑥 썰어봐.
응.
아, 근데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캐틀풀 30초 20초 20초 20초
이거 때려, 이거 때려.
20초, 나 캐틀 20초.
20초. 캐틀풀 20초.
어.
아리 너무 정면에 있는데?
이거 배치 빠지긴 했다.
여기 뚫어도 돼. 어, 탈리야? 어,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야, 봐줄래? 그냥 여기?
나 이거.
빵태 때려줘라. 종우가 그냥 빵태.
응.
아, 아깝다.
반대편 보던지. 나 혼자 볼게 이거.
빵태 형 이거 이길만해, 이길만해.
나 혼자 볼게, 나 혼자 볼게.
아.
봐줘봐. 레오나 봐줘봐.
난 이거 죽었다.
때려, 때려, 때려.
난 빠져야 돼.
아,
아, 형 이런 거 계속 맞짱 못 떠줬었나? 그냥 박았어도 됐을 것 같긴 한데.
나?
아, 그냥 여기 미드 쪽에서. 아, 그냥 내가 그냥 골로 가지 말 걸 그랬나? 아, 아깝네.
시간만 벌게. 꽝은 안 좋아 우리.
아직 용 두 개라서 괜찮거든.
<clears throat>
칠라고 하긴 하거든?
나 텔 볼게.
어.
그러면.
여기 잡아줘, 여기.
나 미드에 타야 될 듯. 거기 타도 되고, 창규.
여기 와드.
못 찍었다고 먼저 물고 체크해도 돼. 어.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이거 좋아. 나 각 좋아.
해봐, 해봐, 해봐.
나 각
어.
구도 좋다, 구도 좋다.
좋아.
툭툭
해봐, 해봐.
나 할게, 이거.
쳐야 돼.
할게. 일단
야, 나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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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아, 종이 봐줄게, 종이 봐줄게.
아, 이거, 이거, 이거 봐보겠다.
판테온 맞아, 판테온 맞아. 아래, 아래 봐봐, 아래.
녹턴 봐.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리바.
거기까지, 거기까지. 빼야겠다.
판테 노플?
배틀이 씨발 아무것도 못하네.
아, 내 플래시 쓰고 들어오니까 이게 답이 없네, 저거.
잡긴 했다. 어? 지금까지?
어, 지금까지 잡을만한데?
이러면 쟤네 바로 바로 먹었구나.
야, 내가 봐줄게, 봐줄게.
빵태훈 노플이다, 노플.
이거 봐도 돼.
빵태훈 노플이야.
나 갈게.
쟤네 피 없어. 어.
아,
나 갈게,
잠깐만.
빵태 노플이야, 형.
갈게.
이거 계속 하다 보면 럼블궁 돌거든?
빵태 노플. 나 공 10초야, 공 10초.
할만해.
나 공 15초.
끝일 것 같은데, 이러면?
안 되겠다, 안 되겠다.
끝, 오케이.
응.
그냥 그대로 top 갈래? 내가 mid 한번 하나 할게. 내가 존냐 뽑게. 빵태 궁 쓰겠다, 나 이 새끼 이거 잠깐만. 야, 이거 내려갈 생각할게. 그냥 이런 데 있을 만도 한데? 어, 여기 있네.
야야, 그러봐.
야, 미쳤다, 이거. 야, 할게. 야, 얘 넘어갈게, 넘어갈게.
밑에 진. 궁 썼어, 진한테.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이거 좋아.
야, 이거 빵태 좀 봐줄래, 살짝?
잡아, 잡아, 잡아.
봐줄게, 일단.
아, 씨발.
지금 잡았고. 탈리야, 탈리야.
나 수호천사, 나 수호천사, 나 수호천사.
야, 이길만 하거든? 이거 뒤에 봐줄래, 이거 살짝? 안 되겠다. 너 종가 너 혼자 해야 돼, 혼자 해야 돼.
내가 몸 해줄게, 내가 몸 해줄게.
아, 씨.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나 일단 이게 최선이거든?
아, 이걸 진다고?
할만해, 아직 할만해.
어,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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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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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어.
나이스!
어.
아, 아깝다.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하고.
한 턴만 살았어.
응.
아, 근데 내가 딱 떴네, 씨발.
야, 용태 잘 싸우는
아, 나 개 잘했는데. 아.
아, 나도 개 잘했는데, 아깝다.
쪽이.
아니, 근데 저거, 저렇게 보면은 뭐, 정화 들었어야 됐나 보다, 이거.
아니야, 똑같아. 저거 들었어도 지긴 했을 거야, 근데.
아니야, 아니야, 똑같아.
아, 근데 상대도 똑같아, 어차피.
넌 이제 상관없어.
어.
아, 오케이.
오, 쉣.
어.
길이 뭐야, 이거.
물 거야, 그럼 이거?
아니, 그냥 이거 잠그기만 하자고, 이거.
근데 녹통공 없어서 이거
어, 그냥 라인
나 그럼 top 가야
미드로.
버려, 그냥 들어와. 다, 라인 버려, 라인 버려, 그냥.
아, 그래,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캐틀 일로 와.
어?
어, 라인 버려, 그냥.
내가
내가 여기서 살짝 봐줄게.
캐틀 존나 위험한데?
어, 그냥 여기.
캐틀 근데 너무 안 말리는데?
캐틀 뒤로 와, 좀 여기로 와.
응.
그냥
그냥 아래쪽 자리
기다려,
치면서 봐야 될 것 같은데.
잡아.
이거 어차피
18초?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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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밀리면 안 되거든?
응. 녹통공 기다려, 지금.
이거 C자 밀리지 마줘봐. 이거, 아니, 그러니까 레오나 앞에 좀 있어봐, 씨발.
아, 좀 보여줘. 얼굴만 좀 보여줘.
끌려도 되니까, 레오나 끌려도 되니까 앞에 좀 있어봐, 그냥.
와.
야, 뒤에.
야야야야야.
뒤에 봐줄게.
아, 괜찮아, 괜찮아, 이거.
싸움 좋아, 싸움 좋아. 싸움 해봐.
씨발, 뭘 할 수가 없네.
아니, 빵태훈 씨발 뭔데, 이거.
아, 그냥 잡아봐.
나 잡아볼게.
살아봐, 최대한. 게임만 안 끝내봐.
아, 이거 안 돼, 형, 안 돼. 그냥 빼야 돼.
빼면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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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어. 아, 근데 빵태 위치가 너무.
게임만 안 끝내봐, 게임만 안 끝내. 근데 끝나겠다, 이번에, 잘하면.
아니야, 막을만해, 이거는.
종아, 그냥 한타가 존나 어렵나?
그래서 라인 한번.
아, 근데 방금 빵태가 너무
빼, 빼,
이거 빼봐, 그냥.
좋아.
빼, 아리 빼봐, 아리 빼야 돼, 아리 빼야 돼, 풀!
어.
어.
내가 뭐 봐줄 수가 없는데, 이거.
오플 있구나, 가해.
나 배드. 나 배드. 나이스. 와, 뭐야. 와,
오,
와, 좋은데?
씨발. 나 20초?
나이스. 나 19요?
나 이거 바론, 이거 계속 따라가봐.
가볼게. 나 공 3, 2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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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초.
나 5초?
이거 빠졌다, 2. 판테온 2 빠졌고.
궁 돌면 할만해.
아.
아.
빵태 노플, 빵태 노플. 아, 이건 죽어도 돼, 죽어도
빵태
판테 노플.
돼.
너무, 괜찮아, 괜찮아. 풀 쓴 걸로 어쩔 수 없어.
이건 죽어도 돼.
나쁘지 않아.
빵태 풀은 종국 1데스야.
판테 풀 뺀 게 존나 이득이야.
어,
응.
나 만원광 있긴 해.
어.
근데 내가 mid 쓸게 이거. 아리가 합류해봐 형.
어.
아리 합류하는 게 나. 내가
얘네 top으로 갔어.
얘 mid 하면 한 명 보이면 그냥 mid 박아라 그냥 형 그냥. 아, 얘 박아 이 새끼 혼자 혼자야 혼자야.
그라?
아, 저기 혼자야 혼자 혼자 혼자.
응, 가자, 가자, 가자.
아.
배치기 맞아줄 수 있으면 하고. 오케이, nice.
좋았어.
Mid부터.
나이스.
mid 내가 할게.
얘 바로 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해야 돼 내가 봤을 때.
어, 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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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자.
어.
일단 친다 그러면?
어.
그라가스 텔 방금 빠진 거 아니야, 이거?
몰라.
맞아, 빠졌을 거야 이거.
어. 내가 몸.
그냥 이거 레오나 걸 생각도 해 그냥.
응?
내가 아래쪽 자리 잡아주긴 할게.
빤테 궁으로 온다 이거 캐틀한테 내가 봤을 때.
어. 싸움 보자 이거 이런 거 보자 그냥.
하자, 하자, 하자.
아래 봐봐.
봤거든?
어.
여기 탈리야, 여기 탈리야.
나는 잡았고 탈리야 탈리야
잡았고.
여기
탈리야 탈리야
갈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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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게.
탈리야 봐주면 좋아.
탈리야 노플 탈리야 노플.
탈리야 노플.
탈리야 노플. 빼봐 빼봐 빼봐. 우리 못 들어가.
해봐, 해봐, 해봐. 다 뺐어, 다 뺐어, 다 뺐어, 스킬.
근데 너무 빨리는데?
아 너무 빨렸다.
아 근데 이거 좀 너무 빨리긴 했다.
탈리아 죽여봐. 탈리아 못 죽여?
탈리야 존냐 없어 존냐 없어 존냐 없어.
내가 몸 해줄게. 내가 몸 해줄게. 그냥 잡아.
나이스.
오케이.
끝.
이거 둘이선 안 될 듯?
Mid 막아, 그냥 이거 계속.
그냥 이거 라인 막아라. 그냥 아리 top 가면
안 돼, 안
돌아 안 돼.
될 듯 그대로.
돌아 안 돼.
돼, 안 돼, 안 돼.
어.
Mid top, mid top, mid top.
이거?
보니까.
이거 이번 mid 라인에 계속 한번 하자 그냥 또.
응.
근데 이거 밀려나면 안 되긴 하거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응,
안 밀려날게.
어.
그냥.
어, 나도 갈게. 나도 앞대시 할게.
나 열로 안 되고.
뒤에 빵태.
어.
여기 뒤에 빵태.
아 물렸어 물렸어 물렸어. 천천히 해봐.
레오나, 아니, 뭐야. 탈리야 궁 썼어.
지키면서, 지키면서. 지속딜 우리 좋아.
각 안 좋긴 하다 근데.
각 안 좋아 각 안 좋아.
어. 그냥 답이 없는데 본대 싸움이 이게?
망했다. 죽었다.
아, 죽겠.
그냥 유리할 때 잘했어야겠다.
타칸리스 너무 당황해서.
아, 이걸 줘야 돼? 그건 좀.
아, 네. 뭐지?
저.
그냥 아타칸 난 오더가 별로가 아니라 그냥 플레이가 좀 아쉬웠던 것 같긴 한데.
아니 오더는 맞아.
그러니까 내 생각에 그냥 플레이가
플레이가 병신이야. 아니 왜냐면 씨야 다 잡아놨는데 그거 우리가 개유리한 싸움인데 말 안 되지 그거는.
아, 진짜 말도 안 된다.
오는 거 다 아는데 위치를.
아니, 종우가 근데 뭐야? 왜 십자만 해? 네가 잘하는 거 아닌데.
아니 오더는 맞아. 아타칸 쳐도 돼 방금 존나 유리해가지고. 플레이가 병신이니까 오더가 이상하다는 소리가 나오는 거야. 씨발 캐틀이 그냥 잘렸는데 여러분들 판테온 한 명에. 잘해보자 2세트 때.
그래.
아.